그럼 빨리 말해봐요. 나도 좀 웃게. 일단 웃고. <laughs> 아니에요. 우선 듣고 적절한 조언을 해줄게요. 컵이 몸을 던져서 당신한테 과로하지 말라고 알려준 거네요. 음, 문제의 핵심이라. 왜 갑자기 졸렸어요? 그렇게 늦게 자니까 당연히 정신을 못 차리죠. 물론 있죠. 비법은 바로 게임하기. 좋아하는 게임을 잠깐만 해도 금방 쌩쌩해져요. 그렇다면 어느 때나 당신에게 봄바람 부는 느낌을 주는 주기락표 알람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당신이 일할 때 게으름뱅이 씨, 어서 정신 차리고 일해요. 이런 거 괜찮지 않아요? 당신이 아침에 못 일어날 때 허니칩 씨, 안 일어나면 벌칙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도 괜찮죠? 그럼 집중력을 키우는 버전 하나 추가. 착하지? 마음을 가라앉히고 정신을 집중하렴. 음, 완벽하다. 음, 그럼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 진짜 신경 쓰지 말아요. 나 벌써 해결책을 생각해냈는데. 이제부터 매일 잠들기 전에 당신에게 이런 good night 인사를 선사하는 거예요. 나의 허니칩 씨, 이제 얌전히 눈을 감고 잘 시간이에요.
육중한 문이 헬리오스 뒤에서 닫혔다. 빗줄기가 창문을 통해 복도로 쏟아지고 있었다. 그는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가 그 햇살을 짓밟았다. 낮고 노쇠한 목소리가 아직도 그의 귓전에 울리는 것 같았다. 그가 말했다.
찾았으면 처리해.
마른 고목 같은 손가락이 반지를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 그 사람은 경직된 몸짓으로 고개를 돌렸다. 그는 원탁에 둘러앉은 모든 이들을 훑어보고 시선을 어느 방향에 고정했다.
성하시군.
복도 구석에 기대있던 하데스가 앞으로 몇 걸음 나와서 헬리오스를 가로막으며 말했다.
저 사람 말 순순히 들을 거면 내일도 한꺼번에 처리하지 그래?
헬리오스는 그를 힐끔 쳐다보고는 말없이 상대를 밀어냈다. 그가 스쳐 지나갈 때 웃음기 어린 목소리가 밤의 정적을 깨고 울려 퍼졌다.
그러고 보니 당신 지난번에 여자를 하나 구했지?
헬리오스의 눈빛이 별안간 싸늘해졌다. 은색 달빛을 받은 그의 눈동자가 얼어붙었다. 물론 그는 하데스가 말하는 지난번이 언제인지 알고 있었다. 그녀를 두 번째 만났을 때다. 그때 그는 어둠 속에 몸을 숨긴 채 높은 난간에 앉아 그녀가 둔한 손길로 밧줄을 끊으려 애쓰는 모습을 보고 있었다. 신중한 그 모습이 헬리오스 눈에는 우스워 보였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묘하게 걱정이 됐다. 날카로운 칼날이 그녀의 살갗에 닿을 때 조금만 잘못 움직이면 그녀가 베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자기도 모르게 돌멩이를 던지고 말았다. 그리고 그 자리에 멍하니 굳어버린 그녀와 수초간 시선을 마주쳤었다. 헬리오스는 창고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세 명의 추격자를 처리한 것을 기억했다. 그러나 하데스가 더 많은 걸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저 피식 웃었지만 눈빛은 점점 위험해졌다.
나를 협박하는 건가? 당신이 뒤에서 무슨 꿍꿍이를 벌이는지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 마.
그냥 지나가는 말인데 이게 협박으로 들리나 봐. <laughs>
하데스가 따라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기는 이내 사라지고 표독스러움만 남았다.
노인네가 소심해서 벌벌 떠는 거야 그렇다 쳐도 난 당신이 잘 알고 있는 줄 알았지. 태양 노릇을 너무 오래 하더니 이 바닥 생존 법칙을 잊은 것 같군.
먹구름이 몰려와 어둠 속에 유일한 빛을 가렸다. 칠흑 같은 복도는 한층 더 괴이하고 을씨년스러워졌다.
날 막을 생각하지 마.
당신한테 신경 쓸 시간 없어.
헬리오스는 하데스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어둠이 짙게 깔린 새벽, 옥상에 바람이 스치고 지나갔다. 헬리오스는 컴퓨터를 켜고 자판을 요란하게 두드렸다. 그의 곁에 선 젊은 남자가 호기심에 찬 눈으로 다가왔다. 자세히 보고 싶은 모양이었다. 검은 화면에 작은 글씨가 여러 줄 나타났다. 흘러가는 숫자와 글자들을 보고 있으려니 젊은 남자는 눈이 어질어질했다. 갑자기 화면이 깜빡이더니 쓰리디 지도가 중앙에 나타났고 빨간 점이 깜빡이며 그 위에서 움직이고 있었다.
이건?
남자는 극도로 놀란 듯했다. 그는 더 열심히 화면을 보더니 지도 동쪽의 해골 마크를 보고 소리내어 웃었다.
<laughs> 이 배신자는 자기 일거수일투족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모르는 모양이군. 제 발로 덫에 들어오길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어.
남자는 헬리오스와 컴퓨터 화면을 번갈아 보다가 이렇게 쉬운 임무는 처음이라는 듯 혀를 끌끌 차며 말했다.
정말 대단하군. 또 같이 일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 아, 참, 사실 나 주기락 팬인데 말이야. 그 앨범을 가장 좋아해. 이름이 뭐였더라?
닥쳐.
남자는 즉시 입을 다물며 손을 들고 웃어 보였다. 헬리오스는 그를 힐끔 보고 노트북을 던졌다. 남자는 재빨리 노트북을 받아들고는 헬리오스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옥상 출구로 나가는 것을 보고 얼른 소리쳤다.
어디가? 그 배신자가!
그는 따라가려 했지만 딱 한 걸음 내디뎠을 뿐 더 다가갈 엄두를 내지 못했다.
지난번에 나한테부터 감시했던 사람 어떻게 됐는 줄 알아?
헬리오스의 싸늘한 목소리가 남자의 귀에 와서 박혔다. 그는 긴장한 나머지 침을 꼴깍 삼켰다.
쓸데없는 건 발설하지 말고 그냥 뱃속에 쳐넣어둬.
건물을 나선 헬리오스는 좁은 골목으로 들어섰다. 마침내 달빛도 그를 쫓을 수 없게 되었다. 그는 모자를 쓰고 말없이 걸었다. 문득 아까 남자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주기락, 팬, 앨범. 오랜만에 듣는 단어였다. 그는 순식간에 아련한 기억 속에 잠겼다. 눈앞에 환호하는 군중이 펼쳐지고 귓가에 격렬하거나 조용한 선율이 흘러갔다.
헬리오스는 걸음을 빨리하며 그 장면과 소리를 전부 떨쳐냈다. 주기락이라는 사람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은 사람이다. 새벽 한 시, 드디어 목적지가 눈앞에 보였다. 회색 벽과 날카로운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건물이 보이자 헬리오스의 입가에 웃음이 번졌다.
하수의 수법이군.
그는 성큼성큼 걸어 특파팀으로 향했다. 헬리오스는 손에 쥔 물건을 바라봤다. 작은 검은색 상자. 사방의 어둠과 하나가 된 듯도 했고 어떤 광택이 흐르는 듯도 했다.
바로 이거다.
검은 상자를 챙기고 마지막으로 자신이 엉망으로 헤집어 놓은 금고를 훑어보는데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다. 흐릿한 옆모습이었지만 그는 한눈에 사진 속 주인공을 알아봤다. 그가 일전에 구해줬던 그녀. 사진 옆에는 두꺼운 자료 뭉치도 보였다.
특파팀에서 그녀를 조사한 건가?
헬리오스는 그녀를 처음 만났을 때를 떠올렸다. 그는 한눈에 그녀가 특별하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녀는 막강하고도 순수한, 아직 사용한 적 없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역시 특파팀도 그것을 알아차린 것 같다. 어쩌면 다음 단계의 계획이 있는지도 모른다. 거기에 생각이 미치자 자료를 넘기는 손길이 부쩍 초조해졌다. 그는 몇 페이지 더 넘기다 미간을 찌푸렸다. 그때 다급한 발소리가 들렸다. 헬리오스는 혀를 한번 차고는 마지막으로 자료를 힐끗 본 후 자리를 떴다. 그런데 사진 속 그녀가 이렇게 빨리 다시 그 앞에 나타날 줄이야. 그녀는 놀랐는지 눈을 커다랗게 뜬 채 한동안 반응이 없었다. 멍하니 눈을 깜빡이는 모습이 지난번 봤던 모습 그대로였다. 또 다른 발소리가 가까워지자 그녀가 허둥지둥 입을 열었다.
이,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발소리를 들어보니 상대는 다수였다. 게다가 자신은 다친 상태니 그녀를 버리고 가는 것이 상책일 것이다. 헬리오스는 잠시 침묵하다 손을 내밀었다. 그녀를 얼른 그의 뒤에 숨기고 쫓아온 특파팀과 맞섰다. 깊은 두 눈이 금빛으로 반짝였다.
지금부터 너희에게 명령한다.
이렇게 하면 당분간 괜찮겠지. 헬리오스는 상처 입은 자신의 오른팔을 누르며 그녀를 돌아봤다. 어쩐지 그녀의 표정이 아까보다 훨씬 엉망이 된 것 같았다. 놀람, 의심, 동요. 어째서 그녀가 이토록 복잡한 표정을 짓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그녀가 입술을 달싹이며 한참을 망설이다 천천히 입을 열었다.
당신, 혹시...
혹시 뭐?
이렇게 묻고 싶었지만 순간 심장에 극심한 통증이 느껴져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알 수 없는 힘에 제압당한 헬리오스는 숨쉬기가 힘들었다.
치, 반입월 장치가 작동됐군. 여기서 걸리적거리지 말고 빨리 가.
그녀는 멈칫했다. 입을 꾹 다문 그녀는 어딘가 억울한 눈빛을 했지만 이내 씩씩한 모습을 되찾았다. 그리고는 대뜸 손을 내밀어 헬리오스의 팔을 자신의 어깨에 걸치고 천천히, 하지만 꿋꿋하게 한 방향으로 나아갔다.
어쨌든 난 당신을 내버려둘 수 없어요.
전기 스위치가 내려졌다. 어둠 속에 오직 그녀의 목소리만 또렷하게 들렸고 그 뜨거운 숨결이 그를 휘감았다. 비틀거리며 간신히 차에 도착했다. 헬리오스는 그녀의 긴장한 옆얼굴을 보다 얼마 전 있었던 하데스와의 대립을 떠올렸다. 하데스는 그가 그녀를 구했다고 했지만 사실은 그날 그녀도 그를 구했다. 그 가냘프고 여린 팔이 갑자기 나타나 날아오는 날카로운 칼날을 막아냈었다. 그리고 격렬한 충돌 후 불꽃과 막 떠오른 해가 헬리오스의 시야를 흐릿하게 만들었음에도 그는 지금 이 순간 또 한 번 자기 앞으로 뻗어오는 가녀린 팔을 보았다. 품 안의 그녀는 몹시 아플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고통스러워 눈꼬리에 눈물이 맺힌 상황에서도 열심히 죽을 힘을 다해 손을 뻗어 그 검은 상자를 잡았고 그를 향해 미소 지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졸고 있던 남자는 문 여는 소리에 화들짝 놀라 반사적으로 총구를 상대방에게 겨눴다.
누구... 헬리오스?
남자는 한참 동안 뜯어보고 나서야 이 상처투성이의 모자 쓴 남자가 누군지 알아보고 망연해졌다.
몇, 몇 시간 만에 어떻게?
시끄러워. 마무리해.
모자를 벗자 헬리오스의 은발이 아침 햇살을 받아 유난히 빛났다. 이마에 남은 핏자국과 대충 응급처치한 상처들도 더욱 눈에 띄었다. 남자는 황급히 모니터를 보았다. 내내 깜빡이던 빨간 점이 해골마크에 멈춰 있었다. 사냥감이 덫에 걸려든 것이다. 헬리오스가 그를 힐끗 바라보자 남자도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고 다시 총을 꺼내며 사냥꾼 특유의 과장되고 무시무시한 웃음을 지었다. 해가 완전히 뜨자 빛이 점점 밝아지면서 캄캄한 밤에 일어난 모든 일을 지워버렸다. 헬리오스는 아주 오래전 일이 떠올랐다. 어둠 속에서 뻗어나온 그 고목 같은 손이 그의 머리를 덮었고 차분한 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주기락이 되렴, 태양이 되렴.
그때 그는 시선을 내리깔고 멍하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걸어나와 가짜인, 내 것이 아닌 빛을 뿜어냈다. 하지만 오늘은 헬리오스는 먼 곳의 눈부신 새벽빛을 바라보며 그녀를 떠올렸다. 그녀의 불안정한 호흡, 떨리는 목소리, 따뜻한 시선과 속삭임 때문에 헬리오스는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꿈속에 있는 것 같았다.
잡았다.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검은 상자를 손에 꼭 쥐고 미소 지었다. 그 순간 그는 진짜 태양을 봤다.
여, 여보세요? 허니칩 씨, 잘, 잘 들려요? 자, 잠깐만요. 아, 지금은요? 좀 나아요? 빨리 허니칩 씨 에너지를 내게 충전해줘요. 음, 아마도 허니칩 씨만을 위한 설정? 이 특수한 에너지 충전법은 바로 나랑 수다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사막신 촬영은 다 끝났어요. 지금 공항에서 다음 촬영지로 갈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허니칩스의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마침 비행기가 연착돼서 조금 게으름 피워도 돼요. 당신은 비행기 연착될 때 보통 뭐해요? 그럼 정중하게 영상 하나 추천할게요. 이름 모를 제작자 주선생 연출 겸 주연. 일단 믿고 봐요. 진짜 재밌어요. 너무해요. 지난번에 우리 캘리포니아에서 찍은 쿠키 영상이에요. 허니칩시와 주기락, 둘만의 세상. <laughs> 상상도 못했죠? 여기 당신의 단독 영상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 안 돼요. 그럼 이건 어때요? 다음에는 당신이 나를 찍어주는 거예요. 언제든 어떤 상태든 어떤 자세든 다 좋아요. 네네. 남아 이런 중천금이죠. 이제 곧 비행기 타니까 여기까지. 그럼 돌아가서 얼굴 보며 약속 이행할게요.